안녕하세요, 펭귄튜브입니다. 제가 이제 뭘 찍을까 보다가 이제 다른 걸로 벌떼 시뮬레이션이라는 게임을 봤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뭘 하는지는 모르겠고. 뭐야, 왜 1인칭 안 돼, 이거? 1인칭 하고 싶단 말이야. 1인칭 하고 싶다고. 난 1인칭을 하고 싶다고. Get some honey, get some honey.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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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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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Get some honey. 꿀을 먹자, 꿀을 먹자, 꿀, 꿀, 꿀. 꿀을 먹자, 꿀을 먹자, 꿀, 꿀, 꿀. 꿀을 먹자, 꿀을 먹자, 꿀, 꿀, 꿀. 근데 이 꿀은 또 뭐 하는 거지? 여기가 내 집일 거야, 아마. 내 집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여기 내 집 맞아? 아, 여기가 내 집이구나. R 메뉴를 열고 R을 벌집으로. 희귀한 게 나왔네? 아, 이렇게 하는 거군. 근데 이거는 뭐에다가 쓰는 거야? 아, 꿀 만들어. 계속해서 꿀 만들어. 어디 보자, 상점.
좋아, 내 집 가서 R 드래그해서 하나. Yes. 우와, 용감한 벌이래. 다가 이렇게. 우와, 일반이잖아. 필요 없어, 일반. 선물. 어디 보자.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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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루. 이건 뭐야? 상점이 어디 있나? 1호 꿀을 만들어. 꿀 만들어라. 샬랄랄랄라, 홀랄랄랄라. 오케이. 근데 설정이 상점? 이게 상점이었어? 이거 보따리 이것도 로벅스야? 이 보따리, 이거 보따리 어떻게 키워? 보따리 키워야 되는데. 아, 검은 거. 아, 안녕하세요. 왜 갑자기 꿀을 달라? 아, 이걸 달래. 달라고 뭐 트리를 달래. 트리로 가달래. 트리로 가달라는데 그 트리가 어디 있지? 저기가 쇼. 너무 많은가? 이건 뭐야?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주웠다. 나는 이런 거 말고 트리 가서 꿀을 얻어야 되는데. 꿀, 꿀, 꿀. 아예 벌집으로 못 올라가네. 이 사람은 얼마나 게임을 많이 한 거야?
오, 여기 있구나. 트리. 아, 나한테 선물을 줬네. 이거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챙기는 거 아니야? 안 챙기네? 고민한테 그 선물이란 걸 준 건가? 뭐야? 뭐, 소리 들렸는데? 어디에서? 뭔 이상한 소리야? 살 수 없음, 살 수 없음, 살 수 없음. 빨리 꽃가루나 모으자. 얘들아, 꿀 모아갖고 와. 꿀 만들고.
뭐라는 거지? 얘들아, 꿀을 만들어라. 뭐야? 밤도 있어? 어? 뭐야? 얘들아, 내가 왔도다.
근데 끝까지 가면 뭐가 있는데? 아무것도 없잖아. 카톡이 오네 그냥. 얘들아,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카톡 보내지 마. 얘들아, 좀 해봐. 야, 얘들아, 니들은 안 캐니? 야, 좀 캐달라고. 에이그. 오, 28개. 근데 나는 아우, 진짜 얘들아, 나 영상 찍는 중이다. 아이, 진짜. 카톡 못 보내게 그냥 계속 보고 있어. 어? 아, 안 캐지는구나. It's too much. Okay, let's go. 가자! 삥삥삥삥삥삥삥삥 빵빠라빵. 꿀이 모인다 모여. 바로 구매! 여기다가 끼우는 게 효과일 거야. 아, 기본발. 기본발은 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몇이야?
저 몇이에요? 와, 최고예요. 애니메이터가 는 아닌가 봐. 이거 풍선 갖고 싶. 네? 아이고. 저기요, 저 이거 풍선 갖고 싶은데. 그쵸. 에라 몰라. 난 빨간 꽃이나 따야지. 마우스를 얼마나 클릭해야 돼? 잠깐, 다르게 생각해보면 그냥 도구를 사면 되잖아. 아이씨, 뭐야 이거. 상점 열고. 작은 가위 9개. 2200개라. 또 2200개의 꿀을 모아야 되는군. 꿀아 만들어져라 만들어져라. 이야! 좀 많이 만들어. 좀 많이 만들어줘. 이 120. 아무튼 모아야 돼. 빨간 꽃, 빨간 꽃. 빨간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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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꽃.
빨간 꽃 1000개를. 근데 이 풍선은 어떻게 먹는 거지? 꿀을 만들어. 일 안 하는 사람, 일 안 하는 꿀은 또 뭐야, 어? 빨리 일해. 일 안 하는 꿀벌 너희 둘은 뭐야? 뭐야. 티켓 6개, 난 티켓 1개. 야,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 너 뭐야? 너 그러는 거 아니야. 난 꿀 따고 싶다고. 꿀, 꿀, 꿀 좀 따자. 꿀 좀, 꿀 좀, 꿀 좀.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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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꿀 좀 따자. 꿀 좀, 꿀 좀. 너희들 두고 봐. 내가 너희들 꼭 잡아먹는다, 씨. 아!
야, 꿀벌들아. 야, 이 꿀벌아. 얘 좀 공격을 해, 공격을. 공격을 좀 하라. 공격을 좀. 이제 니들이 레벨업이란 걸 하는구나. 좀 레벨업 좀 제발 많이 좀 해봐. 부탁이니까 좀 레벨업 좀 많이 해. 그 부리부리 그 풍뎅이 그 벌레 녀석, 그 나쁜 벌레 녀석 그거 태어나기 전에 빨리 꿀, 꿀 만들어줘라. 꿀 됐다. 끝? 에이, 싱거워. 미션도 그러고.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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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을 먹자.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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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을 먹자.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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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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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꿀을 먹자, 꿀을 먹자, 꿀, 꿀, 꿀. 꿀을 먹자, 꿀을 먹자, 꿀, 꿀, 꿀. 고마. 그럼 이 미션은 누구 거지? 너니? 어, 맞네, 이거. 똑같은 미션이네. 좋아. 얘들아. 와! 모, 아, 모, 아, 모, 아, 모, 아. 에이. 자루가 부족하네. 에, 에.
야, 제발. 꿀! 소환! 삥! 꿀아, 만들어줘라. 잘 만들어. 맛있는 꿀만이 너희들이 살 길이다. 6천, 700. 좀 더 모으자. 다같이 750개니까 좀 두 개씩 있는 걸 좀 많이 캐자. 두 개씩 있는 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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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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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좀 빨간색도 좀 들어오지? 기왕이면? 그렇지, 그렇지. 빨간색도 들어와. 빨간색도 들어와. 빨간색도 들어와. 얘들아, 집으로 가자. 이제 나머지는 2편에서 보도록 하죠. 그럼 안녕.